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몽어유해 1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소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쇼진으로, 이 조선시대 음가로 쇼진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달 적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라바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한청문감과 오체청문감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사가 되겠습니다. 사가 표기가 되고, 자, 아래 음가와 아가 결합이 돼서 이렇게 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가 되겠습니다. 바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G의 음가가 이제 이렇게 대문자에 점이 두 개인 특별한 표기라 G의 음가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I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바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라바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지는 이제 이 한청문감과 오체청문감에서 보면은 이렇게 월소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청문감에서 보면은 화음으로 이렇게 월을 위에로 표기를 하고 소를 이렇게 시아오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달 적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질과 일원, 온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G와 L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G와 L의 음가가 표기해서 질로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L의 음가의 종성의 니을이라 이렇게 동그라미 표기를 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자, O와 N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O와 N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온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청문감을 보면은 이렇게 년을 화음으로 니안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월지 년월을 했습니다. 연월을 할 때에 이 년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금년이 되겠습니다. 금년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어와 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G와 L음가가 되겠습니다. G와 L음가가 표기해서 질로 이렇게 표기가 돼서 언어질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한창문감에서 보면은 금년으로 되어 있고 화음으로 이렇게 긴 니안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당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쿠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장음의 무와 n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무와 n의 음가가 표기해서 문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한글의 표기에서 점이 찍혀진 거는 아마 이 장음에 이렇게 이 무기 때문에 아마도 이 표기를 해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음의 쿠를 이렇게 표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G와 L음가가 되겠습니다. G와 L음가가 표기해서 질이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쿠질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창문감과 오체창문감을 보면은 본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음으로 분니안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렇게 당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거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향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거럭선 질로 표기가 됐고 이룬 니두 눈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장음의 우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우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NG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웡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웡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거가 되겠습니다. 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러와 지의 음가가 표기되었습니다. 그래서 럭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럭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서와 n의 음가가 표기됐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는 이제 러와 이 지의 음가가 표기해서 럭과 이 셔와 n음가 표기해서 선이 표기가 돼서 이 원거럭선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거럭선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질이 되겠습니다. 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표기로 이제 니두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니가 되겠습니다. 니가 표기가 되고, 자, 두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누와 n의 음가, 누와 n의 음가 표기에서 눈이 표기가 돼서 이렇게 니두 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체 청문감과 한청문감을 보면은 이렇게 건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음으로 퀴 니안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